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 지인의 김영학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원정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부산 지역에서 핫한 재건축을 은장 우리가 보고 왔었잖아.
네.
이번 시간은 우리가 재개발을 보고 왔습니다. 은정아, 여기가 이제 청약홈 오늘 입주자 모집 공고가 뜬 레이카운티잖아.
네. 네네네. 특별 공급은 9월 24일, 그리고 1순위는 9월 25일, 그리고 2순위는 9월 28일입니다.
그렇지, 특공.
특별 공급은 1183세대로 생각보다 좀 많이 나왔더라고요.
아무래도 세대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오늘 모집 공고가 떴기 때문에 청약홈에서 바로 이렇게 레이카운티라고 아파트에 대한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네. 오, 그렇구나.
빠르지?
네, <laughs> 엄청 <laughs> 나오자마자 바로 나오네요.
빠른? <laughs> 오늘 공고 뜨자마자 부동산 지인에서도 아파트에 대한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네.
4,470세대나 되네?
와.
네, 지금 저희는 부산에서 가장 핫한 거제 2구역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언니 오늘 날씨 아직 덥네요.
시원한 줄 알았는데.
지금 이쪽에 왼쪽으로 보시면은 법원 쪽 가는 길이고요.
그렇지?
여기 입지가 정말 좋아요. 바로 앞에 3호선 지하철역 보이고요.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 보이는 곳은 서면 쪽으로 바로 향할 수 있고, 그리고 오른쪽 또 살짝 돌아보시면 종합운동장역, 또 어린이 대공원 쪽으로 통하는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돌아보시면은 동네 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네요.
근데 이렇게 멀리서 보니까 지금 경사가 좀 있어 보이지 않아?
네네, 맞아요.
그럼 연정아, 여기서는 일반 분양분이 몇 세대가 되는 거야?
2759세대라고 하니까 거의 반 이상이죠.
와, 야,
그만큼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지. 일반 분양분이 워낙 많으니까.
네네네.
그런데 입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좋겠네.
네.
일반 분양분이 많아서?
네네네.
비례율 얼마나 나온다고 그랬지?
150% 정도 일단은 지금 나와 있는데, 네.
고정이고 그 정도는
200%까지 밀어붙인다는 얘기도 있어서 조금 기대가 되네요.
많이 되겠네.
많이 되겠네요.
<laughs> 준공연월이 2023년도 11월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분양 가격이잖아.
<laughs> 네.
이게 청약홈에서 나와 있는 분양 가격을 부동산 지인에서도 그대로 보여주는 거거든.
네네.
그런데 이게 최고가야.
아, 네네.
이렇게 보면 지금 34평 84가 7억 1000인데 분양 가격이 이 정도 된 거야?
네네. 네네네.
그러면 이게 지금 평당 거의 한 2천 정도 됐겠네?
네, 1800에서 2000 정도.
여기잖아.
네.
그러면 여기 도로가에서 가장 가까운 이쪽이 2단지지.
2단지죠. 네.
2단지가 그러면 분양 가격이 2천 정도?
네네네.
사직종합운동장 쪽이 1단지가 들어오는 거지.
네네.
거기는 그러면 분양 가격이 84 기준으로
네네네.
1단지, 3단지는 1,900만 원입니다.
어. 그러면 여기가 1단지가 들어오고, 그다음에 여기가 3단지 자리인 거지.
네. 네네. 또 조정 해제 전에도 사실 2단지하고 1단지 가격이 벌써 피가 1억 정도 차이 났다고 하네요.
그랬어?
네네.
그럼 여기가 지금 4단지가 들어올 자리인 거지. 분양 가격이 1,800 정도.
평당 1,800 정도, 네, 됩니다.
나머지 5단지 여기는 임대 아파트가 들어간다는 얘기고.
네, 임대동. 네.
모집 공고가 뜬다는 소문이 예전부터 돌고 있었잖아.
네네. 네.
이렇게 늦어진 이유가 왜 그래?
개성률상 문제가 있더라고요.
해결이 잘 됐나 봐.
네, 지금 거제 2구역 같은 경우는 15년이나 끌어왔으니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린 거죠.
네, 많이 오래 기다렸지만 기다린 또 보람은 있는 거 아니야?
그렇죠.
<laughs>
이 정도면 기다릴만 하죠.
근데 입주권에 왜 피는 손님들께서 말씀 잘 안 해주셨잖아.
기다려야죠. 네, 그렇더라고요. 제가 볼 때 아마 매물이 나오지 않아서 더더욱 더 피를 말하기가 또 조금 애매하지 않았나.
그렇지. 이제 피를 얘기하려고 하니 매물 자체가 없어서 얼마나 된다는 거는 애매하긴 하겠네.
네. 네. 언니, 제가 지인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알죠? 초등학교 학구도. <laughs>
아하, 그래, 우리가 왜 부동산 가서 물어봤었잖아.
네네.
나는 이게 세대수가 4,400세대이기 때문에 워낙 대단지잖아. 그래서 당연히 초등학교가 있을 줄 알았어.
네네. 저도 사실 끼고 있다고 생각하고 관심을 많이 가졌는데 의외로 학교가 안에 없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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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조금 저는 학부모니까 조금 실망했죠.
그렇지.
그래서 찾아보니까 창신초등학교라고 길 건너 가는데 사실 거리상으로는 멀지 않아요.
응. 그리고 원래 처음에 계획은 초등학교를 넣으려고 했다고 하더라고.
네.
근데 이제 그 계획이 좀 무산돼 버린 거지.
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일단은 아이들이 길 건너서 창신초등학교까지 가야 된다는.
음, 음. 와, 1단지가 제일 가깝겠네.
네네.
그러면 3, 4단지는 어느 정도 거리는 있겠다.
네.
나머지 그래도 여기는 중학교는 또 여기 있고 하니.
근데 여기 여자중학교예요. 남자아이들은 못 가요.
아, <laughs> 그럼, <laughs> 아, 그러네.
네. <laughs> 거긴 남녀공학이에요.
어디 여기는?
네네.
그러면 여기는 남녀공학이고 여기는 완전 여중인 거야?
네. 네네.
음.
그리고 거제여중도 여기서는 학구열이 높은 걸로 엄마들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조합원들 분양가는 얼마 정도 됐어?
네, 조합원 분양가는 1,000만 원 조금 안 된 금액이더라고요. 950 정도 선 되고요. 그리고 온천 2구역 같은 경우에는 900만 원 초반대고.
음. 온천이가 거기는 분양을 했었잖아. 먼저, 제일 먼저 했었지, 세 개 중에서.
네네네. 네네.
어, 어.
그래서 제가 볼 때 순서대로 온천 2, 또 그 다음에 거제 2, 또 분양하게 될 온천 4는 조합원 분양가가 1,000만 원 넘었어요.
음, 음, 온천사. 시기별로 이렇게 가는 거 같네?
네네, 아무래도 인플레이션 영향이 좀 있겠죠.
그렇겠네. 그러면 연장아, 우리가 보통 사직동 같은 경우는 교육열도 많이 높고, 이 지금 피해 형성에 있어서는 주위 아파트들이 얼마 정도 하느냐 더 중요하잖아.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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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사직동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가
현재로는 사직 롯데캐슬이죠.
그렇지, 여기잖아.
네.
그러면 여기에 지금 가격을 실거래를 먼저 보면 34평 기준으로 해서 8월 달에 9억 9천5백, 7월 달에는 10억을 찍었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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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이 올랐죠. 네.
그럼 매물을 한번 볼까? 와, 매물은 지금 10억 5천, 10억, 10억, 10억 이렇네.
5천. 네. <laughs> 네. 호가 역시 10억 나오네요.
매물도 이렇게 나오고 실거래도 실제로 그렇게 찍혔구나.
네. 이게 지금 3년차 된 거니까 그렇게 되면 거제 레이카운티가 가격을 어떻게 형성할지도 조금 기대됩니다.
그러게.
아쉬웠던 점은 큰 평수가 조합원들이 다 가져갔다는 거.
나 <laughs> 일반 분양분이 한 세대도 없었어.
언니 도전하려고 했었죠? <laughs> 아쉬운 마음으로 <laughs> 마음을 다잡고.
어, 나도 새 아파트에 살고 싶은데.
네네, 살아야죠.
<laughs> 나 지금 우리 집 너무 구축이라 가지고 이번에 누수공사했거든.
<laughs> 아, 언니.
<laughs> 왜 사람들이 새 아파트를 선호하는지 이제 겪어보니까 알 것 같아.
네.
언정아, 그런데 왜 사람들이 레이카운티를 이렇게 많이 기다렸을까?
네, 입지가 언니 너무 좋지 않나요? 지금 여기 보시면 사직운동장, 야구 경기하면 이쪽으로 와야 되겠죠?
응,
<laughs> 그리고 주변 입지도 여긴 영화관도 있고 홈플러스도 있고, 네네.
응. 홈플러스가 이제 바로 도로 하나 건너면 있고,
학원가가 좀 잘 형성돼 있어요. 엄마들이 선호하는 쪽이죠.
학구열이 되게 높은 동네지, 사직동이.
네네, 사직동. 원래 사실 동네라고 대부분 생각하는데 사실 학원가는 사직동에 훨씬 더 많이 포진돼 있어요.
그런데 언장아, 지금 레이카운티 같은 경우는 6개월 전매 제한이 걸린다고 하잖아?
네. 네. 네네. 네.
분양이 늦어지다 보니까 거기에 걸렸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되게 많거든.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응, 근데 오늘 가서 들어보니까,
6개월, 네네. 6개월 전매 제한밖에 없습니다.
왜 조합원들한테 비례율이 높게 나올 거라고 했었잖아?
네네네.
일반 분양분이 많기도 하지만 또 아까 뭐 미분양 날때?
그렇죠. 네, 네. 미분양분이 예비비가 많이 책정돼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응, 응, 응.
그래서 아무래도 분담금이나 이런 부분에 부담이 좀 덜하겠죠?
그런데 이번에 또 분양했던 아파트가 있잖아?
쌍용 플래티넘, 거제 아시아드 아파트고요.
어, 음,
사실 사직동에서는 쌍용 아파트도 좀 유명하죠.
좀 그렇지.
네, 6월 달에 일반 분양했었는데 여기도 인기가 되게 많았어요.
인기가 많았어, 여기에.
네네네.
여기는 지금 482세대가 지어지는데, 그러면 일반 분양분은 몇 세대였던 거야?
네네. 네. 127세대였어요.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쌍용 플래티넘 거제 아파트 신축 공사 현장인데요. 거제역과 가깝죠.
여기랑 많이 가깝나?
네, 여기랑 여기 조금만 내려가면 여기에 거제요.
그래도 분양가가 얼마 정도 했었지?
네, 분양가는 평당 1,810만 원 정도 되고요. 4억 4,800에서 5억 8,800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5억 8천이면 레이카운티가 아까 했잖아?
7억 1천이었죠.
차이가 많이 나네.
아마 대단지고 네임밸류 때문에 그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여기도 입지가 크게 떨어지진 않거든요.
그러면 잠깐 쌍용이 거기 지역주택조합이라고.
네, 지주택 맞아요.
조합원 추가 분담금이 얼마 나올지는 모르겠네.
네네.
그럼 여기는 피가 얼마 정도 지금 형성되어 있는 거야?
지금 현재로는 피가 한 1억 정도 형성돼 있는데 이제 물건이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고요.
뒤에 있는 동은 그나마 조금
싸게 나온 게 있긴 한데 그래도 지금도 그 매물이 안 나온다고 또 소장님께서 얘기하시니까 레이카운티 모집 공고를 보고 나서 또 물건이 더 나올지 안 나올지도 지켜봐야 되겠어요.
그러면 레이카운티에 피가 형성되는 걸 보고 맞지?
그렇죠.
쌍용에서도 약간 좀 움직일 수 있겠네.
네네.
이렇게 자료를 찾다 보니까 5년 내에 당첨이 됐던 사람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청약을 못 한다라고 알고 있잖아.
네. 네네네.
그런데 아니더라고.
아, 그래요?
5년 이내에 재당첨 기한에 대한 그 제재가 없던데. 실제로 모르는 사람 정말 많으니까 나는 당첨이 됐으니 안 된다 생각.
네네. 저도 몰랐어요.
아, 그래? 그래서 레이카운티 같은 경우는 6개월 전매 제한, 그리고 이제 5년 이내에 재당첨에 대한 제재가 없고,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청약을 넣을 수 있겠네.
네. 그래서 더 핫하지 않을까 지켜볼 만하네요.
오늘 모집 공고를 보고 저희들이 사직동을 다녀왔는데요.
네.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저희가 시장 조사를 했습니다.
네.
지금 사직동에서 레이카운티 말고 또 가격이 움직이고 있는 아파트들도 다시 한번 더 갔다 올까?
네, 좋아요, 언니. <laughs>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